분노로 가득 찬 감정이 느껴져요. 이 기운에 잠식되지 않게 도와줘야 해요.
낙원에 발을 들이다니. 인간들은 이곳에 올 수 없다.
제아키의 마력이 느껴져요.
이쪽이다.
마력 증폭기를 사용할 때 충분한 재료가 될 거예요.
부서져라! 터져버려라! 불꽃은 작은 불씨에서 시작되지. 모두 태워버리면 그뿐.
우선 공격을 피하는 데 집중해야겠어요.
부서져라!
기운이 충분히 모였어요.
꿈을 대지 마라.
이제 마력 증폭기를 사용할 수 있겠어요.
타올라라! 거슬리게 하는군. 이쪽이다. 전부 태워버리겠다. 터져버려라. 날려버리겠다. 전부 태워버리겠다. 전부 터져라. 이제 불꽃놀이를 보여주마.
모험가님, 마력 증폭기 힘이 없으면 파괴하기 어려울 거예요. 기운이 충분히 모였어요. 이제 마력 증폭기를 사용할 수 있겠어요.
불씨를 불태워주마. 거슬리게 하는군. 도망쳐봐라. 받아라. 마지막이다. 불꽃은 작은 불씨에서 시작되지. 그쪽인가? 잡았다. 끝내주는 귀찮게 하는군. 이제부터 제대로 상대해주지. 잿더미로 만들어주마. 심지를 찾아야겠군. 폭발! 거슬리게 하는군.
기운이 충분히 모였어요.
폭발은 아주 예술적이지.
이제 마력 증폭기를 사용할 수 있겠어요.
한번 덤벼봐라. 불꽃은 작은 불씨에서 시작되지. 거슬리게 하는군. 하, 터뜨릴 준비 좀 해볼까?
모험가님, 마력 증폭기의 힘이 없으면 파괴하기 어려울 거예요. 기운이 충분히 모였어요. 이제 마력 증폭기를 사용할 수 있겠어요.
전부 터져버려라! 잿더미로 만들어주마. 이제 보여줘야겠군.
모험가님, 제아키의 불회오리를 역으로 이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소용돌이 쳐라! 빠져나갈 틈은 없다. 영원히 타올라라.
다시 해볼까?
모험가님, 베아티의 불해오리를 역으로 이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잿더미로 만들어 주마. 한번 날아볼까? 방심하는 순간 다 터져버릴 테니.
베아티 주변에 오염된 기운이 걷혀졌어요.
이제야 살 것 같군.
감사해요, 모험가님.